Okay, let's do this one last time, yeah? For real this time. This is
수가코다 브이로그. 오늘은 약간의 데이트를 하고 할 수 있어요.
어, 저 진짜 편하게.
랜덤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버스가 있으면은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를 골라. 그리고 거기에서 다른 이런 역들이 있잖아.
아,
거기 가가지고 그냥 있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봉 사오이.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일 호선 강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분당선 강남역입니다.
안티어스 맛있는 거 많아. 오늘 랜덤 데이트 오른쪽으로 건너기. 아, 방금 너무 재밌었다. 나 살면서 처음 봐.
레몬 파운드 도넛 let's go. <laughs> 하이 카카오 도넛 let's go.
와, 진짜, 야, 진짜 무거워.
아, cheese 하나 먹어줘야 되는데. 어, 이거, 이거 좋아.
올리브 맛인데?
어.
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줘서 엄청 싸게.
최대 오천 원을 할인해 주는데 정확히 사천팔백팔십 원을 할인받았어.
음, 너무 대단해.
<laughs> 아주
근데 제일 맛있는 걸 먼저 먹고 이걸 먹을지 아니면 이 단 순서대로.
나는
이게 제일 끝판왕이야.
이거 먼저.
이게 애초에 무거워, 도너츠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그래 그래.
음.
어때?
음.
이게 딱 제일 좋아하는 도너츠지 이게.
음.
이 맛을 간접적으로 느끼고 싶어서 연세 크림 도너츠 그거 먹는 거잖아.
음. 어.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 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그치? 유튜브 더.
여기가 맛있어.
음.
직원들도 너무 친절하고.
음.
음,
딱 하나 남았어, 이게.
미쳤다.
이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 한 입, 여기 한 입 먹어주도록 하세요.
안 돼요. 숙이가 여기 먹고 내가 여기 먹어야지. 음. 초콜릿 비치. 음, 향 미쳤어.
와, 아니, 엄청 약간 부드러운 스콘 같아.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초코 딥 도넛인데. <laughs> 한 입만 더. 오.
그냥 저냥 맛있네.
그냥 그랬거든? 음. 이게 뭐지? 이거 이름을 외워야겠다. 음.
저 창문을 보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 헐. 아, 다 짭이네.
제주와의 약속. 제주도 팝업 스토어면 뭐 주나?
아니, 해, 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 지금.
이게 진짜야? 너무 큰 짱오락실이 갑자기 생겼어.
한번 들어가.
뭐야?
와.
와, 이거 봐봐.
우와. 와, 재밌겠다.
아, 오, 쉣!
와.
개커!
와, 미쳤다.
와, 재밌나봐.
와, 미쳤다.
볼까?
당근이다. 골. 아, 한 골 넣으면 얘네.
한번 보자.
아니, 미쳤다.
슬기야! 미쳤어.
얘가 지금 우선 너무 귀엽고. 아. 이것도 중요해. 어제 막 하던 거.
와, 진짜 넓어.
아, 이게 진짜
커비가 어려워.
아예 없어.
어, 이거 진짜 돈 먹는 기계다.
그냥 거의, 어. <laughs>
나도 해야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남았어. 이 카드로 결제하는 기계 자체가
아, 너무 부드러워. 이게 돌아가고 더 이상 잘 잡을 수가 없는데요, 제발.
아, 저 뒤에 있는 애는 아예 안 되나?
안. 키가 너무 좋아서 그래.
오, 사.
아, 씨.
아, 미친 새끼야.
제발 밀어줘.
아.
아!
안 돼. 한 번 더 해.
제발 하나만 주계세요.
아, 드디어.
어! 아!
불러봐.
이렇게?
어, 어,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에이, 세, 세, 세주세요.
와, 됐다.
됐어, 이제 그만.
아, 돼지, 어, 고마워요.
어, 그만해.
사람이 엄청 몰렸어. 아, 아, 이거 뭐.
이제 끝났어. 해봐봐.
아, 아, 드디어. 영준아, 돼지 보여줘, 두 마리.
응, 여기야, 두 마리. <laughs> 어, 핑크색, 이건 나중에 갖고 와야지.
아이, 진짜 너무하잖아.
뒤에 걸리면 안 돼. 오! <laughs> 좋아, 좋아. 너무 잘해. 십일, 천천히.
예?
십구, 좋아요. 그 아니면 그 뒤에. 숙이 선택이야. 오. 아, 그렇게 잡으면 안 잡히던데. 우와! 해야 돼. 천 원, 천 원. 숙이야.
백 원?
어.
오백 원?
일, 일. 아예 내려올 수도 있어. 그렇게 옆에 눌러버리면. 앞에, 앞쪽에서 눌러버려. 와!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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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아니, 어, 세 가지. 아니, 파인애플. 좋아. 오, 너무 잘 잡았는데? 오, 좋았어요. 두 개. <laughs> 어, 수기가 오늘 신들렸어. 어, 아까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아!
<laughs>
어, 얘는 벗겨지질 않아.
아니, 다 하면 돼, 다. 아, 귀여워. 우리 미니 당근 수기야.
아, 미당이야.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아,
그지? 제일 뽑기 어려운 거 두 개를 한 번에 뽑았어.
아, 대박.
수기야, 이것도 한번 도전해볼까?
아이, 얘는 안 돼.
예. 아! <laughs> 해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케이.
아, 잘했어요.
어.
교환권 주시면 바로 교환드릴게요.
파이팅!
아깝습니다.
파이팅!
정말.
파이팅! 아!
오케이, 좋아요.
아! 두 개만 더. 아! 아, 뭐가 주지?
돼지, 돼지 두 개 뽑았으니까 돼지.
아, 그래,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오늘은 돼지의 날.
야, 돼지.
잠시만요.
Yes, 영준이가 뽑아줬어요. Yes, yes. 어.
여기 사진 한번 찍자.
아, 네.
조심히 가져가세요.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
감사합니다. 아. Yes, yes, yes. 화이팅! 화이팅! 아.
자, 남자분은 은근히 약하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슛! 오!
와!
들어갔어요!
와! 천천히.
슛! 오! 또 들어갔어요! 다섯 개 필요 없잖아요! 세 번째, 오! 또 들어갔어요! 세 개!
아! 세, 세 개나 했어요!
세 개 여기, 세 개 두 가지인데.
아, 미쳤다. 저 토끼?
비만 토끼.
와, 진짜 대박이다.
네, 비만 토끼는 지금 비만 토끼.
화이팅! 아,
아, 두 개, 두, 이천 원을 여기다 투자했어. 너무 많이 뽑았어.
아, 가방 생겼어요. 예.
저 사람들 이거 봐봐. 오늘도 득템. <laughs> 와, 진짜 이렇게 큰 인형 처음 타봐.
아, 진짜.
우리가 뭔가 이제 조금 알았어, 그지?
어, 와, 진짜. 오늘 새벽 두 시부터 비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부터 계속 조금씩 와가지고 얼른 집에 들어가서. 이틀 동안 인형 뽑기에 탕진. 아기 돼지 삼형제. 슈. Yes. 어마무시한 아이들. 슈. 이 토끼들이 이렇게 큰 애, 작은 애, 여기 조그만 애랑 돼지 큰 애, 여기 이렇게 돼지 작은 애들이랑 여기 애들, 그리고 이렇게 마시멜로랑 빅토끼, 빅 돼지, 돼지, 빅.
이거 제발 그만해줘. 이제 지금 숙이 집에 다 가져가세요. 이틀 동안 이렇게 많이 뽑았어, 그지?
응.
숙이가 미쳤어.
따라라라따.
우리가 이틀 동안 우리가 이걸 뽑은 적이 한 번도 없거든.
그니까.
이 미디움이나 큰 거는 진짜 못 뽑았는데 우리가 이제 이 비밀을 알았어. 이거 뽑는 비밀. 와, 진짜 너무 많다.
진짜
이 당근 오픈식을 하겠습니다.
자,
당근을 열면 당근이 또 있어요.
당근이 또 나오고,
당근을 또 열어. 어, 당근이 또 있어요. 그 다음 그것도 또 열어주면
당근을 또 열면, 큐병, 당근 애기가 나와요.
어, 미니.
이렇게.
우리 어제는 약간 토끼 위주로, 토끼 당근 위주로 뽑았고 오늘은 돼지 삼형제를 뽑았어.
맞아. 아, 귀여워. 응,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틀 만에 이거를 이렇게 많이 뽑지?
이거를 막
전에 이거 우리 한 번도 뽑은 적이 없잖아 이게.
응. 아, 너무 귀여워. 얘는 심지어 내가 가방도
미니 가방. 아, <laughs> 가방. 아, 이제 앞으로.
여기 내 핸드폰이 이제 들어가요, 얘.
아, 오케이.
응.
이거 딱 오기 전에 비 와가지고 집에 가려다가 기다리다가 이거를 딱 하나 더 뽑아버렸어.
그러니까 딱 좋아, 이거. 응.
이제 뽑히는 게 보여.
응.
그지? 이건 딱 지나가다가 오천 원 넣고 뽑았어.
그러니까.
이제 제발 그만해라.
어, 얘도 마시마로 하나 더 있어요.
이제 당분간 짱오락실 금지. 미니 마시마로.
마시마로.
마시마로 삼 단 시리즈 제발 그만해주세요. 앞으로 짱오락실을 일 년간 안 가기로 했어요.
봐봐.
집에 이사 가기 전까지.
봐봐.
아, 이제 돈 넣으면 뽑아, 그지?
응. 그래도 만 원에 하나는 뽑는 것 같아.
어, 오천 원 아니면 만 원.
근데 거기 그 새로 생긴 짱오락실이 진짜 돼지가.
인형에 파묻혔어? 어, 진짜 많다. 기분 좋아?
응.
너무 많아, 인형이. 기분 좋아?
응. 미쳤어.